딜량 일 등 승리 해보겠습니다. 아직 일 데스거든요. 왜 잘해주는데? 짜증나. 한 번 더. 들어가자, 들어가자! 야, 무지성 플래시 맞아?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!
Invade 승리는 뭐다?
드루이드인가? 감사. 이렇게 말하니까 좀 실력 방송 같은데? 사람은 조용하면은 실력 방송이 되고, 되는 것 같은. 아! 아하! 아니, 아, 진짜. 아! 아, 나 이제부터 말 안 해. flag를 또 세워가지고 대포를 못 먹어?
어허, 본인의 피지컬을 집중력 탓으로 돌리시다니요.
감사. 넌 죽었다, 새끼야. Come on! 딱대. 아, 나이스. 연기를 하고 있다고, 사람이. 일부러 거리 주는 척 하면서 킬가. 키즈가. 나이스. 어우. 진짜 저 재간둥이 개빡쳐서 뒤지겠네? 님들 아시나요? 제가 지금 이렇게 압박을 해도 궁 한번 맞으면은 킬각이 나는 어마무시한 챔프가 있다는 것을. 아리트 매혹 맞춰도 솔킬 못 냄. 어? 아, 저런. 조금 빨리 쓰지 않았나. 으아! 으아! 살려줘! 살려줘, 애쉬! 나 죽는다! 아이고! 아이고, 씨! 야! 살려줘! 아니, 병신아! 힐을 이성적으로 쓰면 어떡해, 새끼야! 응, 씨! 벽 넘어보든가, 새끼야! 야, 야, 잠깐만. 말파이트까지 온대? 아! 아! 야, 씨발! 플래시는 아니! 아! 야, 우리 팀 스킬 샷 좋아. 순당무급이야, 순당무급. 자, 자, 님들 갈고리 집어넣으세요! 지금은 갈고리 칠 때가 아니라 느낌표다. 뭔가를 해낸 것 같은, 어, 채팅을 치라고. 네, 채팅 치는 걸 씨발 왜 이렇게 웃기지? 아! 물음표 치지 마! 안 쳤구나. 오케이. 나이스.
이게 그 여론조작인가? 뭔가 그런 건가?
저희 방은 긍정적이길 바래요. 모두가 물음표를 칠 때, 어? 우리 방은 느낌표를 치면 좋겠다, 이 말이야. 씨발, 매장에서도 풀 스택은 못 쌓았다, 이건. 지지. 아, 너무 쉬워. 과연 딜량 일 등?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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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와!
와! 아니 씨, 말파 뭐야? 나 이거 인정 못해.
I believe that Cloud nine.
What's it like being the best mid laner at M S I?
아, 딜량 일 등!
진짜 죄송한데 딱히 별 생각 없어서.
여론조작에 통계조작까지.
와, 순당무가 또 해냈습니다!
여기 좀 무섭네요. 이응이응.
팔고 있는 거야, 거기?
와, 나이스!
미션 성공.
역시 정성! 사람이 정성이 있어야 돼. 만오천 감사합니다. 뀨뀨 감사합니다. 씨발 고맙습니다. 레전드 급식 기억나는 거 뭐가 있냐고요? 존나 맛있어가지고 전부 다 레전드였는데? 중학교 땐? 아, 나 진심 나 중학교 교복 입고 가서 거기서 급식 먹고 싶어. 나 어리긴 해. 아, 진짜 모를 것 같은데? 갈까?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 초등학교 가서 밥 얻어먹은 적 있어요. 진짜 맛있었어요. 요새 초등학교 애들 진짜 맛있게 먹는구나. 뭐 악질임. 옛날 선생님 만나러 간대.
선역이네, 응.
맞아. 야, 제이스 대 이렐리아. 쟤 왜 일레 이렐 세냐? 왜 센데? 이기인데?
보았는가, 저게 top이라는 것이다.
진짜 무지성이다. 디유 나쁘지 않은데? 잡겠다. 죽어라! 죽어라! 나이스. 개자식아. 아야. 아야, 진짜 아프다. 아니, 믿음을 잡는데. top 가도 아무것도 안 되잖아. 아, 임마. 되네요. 와우! 나이스. 조벌레가 겸상하는 게 맞음? 누가 벌레임? <laughs> 아, 아니, 그러지 마. 정말 잘하고 있잖아. 아, top 애들 왜 이렇게 과격하냐? 와, 야, 제이스 고수. 뭐하는데, 병신아. 나이스. 지금을 위한 나이스. 텔 타는데? 아! 안 돼! 안 돼! 텔 탔다. Run, run, run!
Tries to clean it up for Ryu. Oh, look at the cleanse. Look at the moves. Faker.
와, 씨! 무빙 다! 야, 저거 다 피했는데! 아, 세트가 존나 아파! 시간 마렵게. 나이스. 어, 살려주세요. 아! 아, 살려줘! 궁 써줘! 씨! 와, 개새끼야! 궁 써달라고! 아, 짜증나! 제이스! 와!
야야야야야, 씨발 살려줘. 아, 야, 씨, 궁 좀 써, 궁 좀, 궁. 아니, 궁을 좀 쓰라고. 아, 이게 빠졌냐고! 아직 킨드 키보드에 알이 없지 않을까? <laughs> 아니, 어허! 어허! 재밌네. 이게 top인가? 즐기는 게 아닐까? 아니, 이게 말이 되냐? 풀콤을 때려박았는데 이게 말이 됨? 씨발? 말이 되냐고! 아리 딜 왜 이렇게 꾸지냐고, 씨! 아하! 아리는 밴당할 일 없어서 좋겠다. <laughs> 야, 밴 안 당하는 게 좋은 거긴 해! 룰루 봐, 벌써 밴당하고 있어. 그 정도 되면 사기챔 인정이지. 아, 짜증나. 아, 아, 지루해. 아, 근데 딜량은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아, 씨! 뭐야! 오늘은 또 일을 해야겠구만. 따라다라따, 따라다라. 아, 진짜 그만 지고 싶다. 아, 진짜 우리 팀 뭐 하는지 모르겠다. 아리가 딜을 이렇게 넣었는데 게임 진다고? 말이 안 돼.
미션 성공.
아, 머시레게 만원 고맙습니다. 캡캡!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이스! 아, 턴 일 등은 언제 되려나? 약간 기다리고 있긴 한데 지켜보고 있겠습니다.
미션 성공.
선생님! 만 오천 원 고맙습니다! 휘잉! 씨발! 감사합니다! 나이스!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겠어요. 사람의 양심이 무엇일까? 사물의 가치를 변별하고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의 판단을 내리는 도덕적 인식. 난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의 판단을 내릴 수 있는데? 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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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아니, 룰렛이 인정하는데? 룰렛 네가 뭔데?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왁! 왁! 호.